제가 계속 역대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있어서 제가 어, 일, 말씀을 따라 계속 읽으면 이제 역대상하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통독을 하듯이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역대하를 읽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역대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역대기가 이제 포로기 시대 때 쓰여진 거라 실망과 좌절에 빠진 이 백성들에게 주는 희망의 메시지가 역대하, 역대 말씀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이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계속 이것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하여튼 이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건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왕궁 건축도 끝냈고, 그 다음에 낙성식의 예배도 드렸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그가 이제 형통의 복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형통하게 이루었다. 자기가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게 모든 것을 이루었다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제 새로운 약속을 주는 장면이에요. 이제 네가 나에게 이렇게 예배를 했으니까 그래 너에게 이런 약속을 주겠다는 말씀이 오늘 칠 장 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칠 장 이전에는 성전 건축을 어떻게 했는지 쭉 나오다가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에는 막 낙성식의 예배 막 드렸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드리고, 그 다음 십일 절부터는 그래 너 기쁘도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셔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셨냐? 십삼 절 십사 절에 혹 내가 하늘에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가요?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뭐 토산을 먹거나 전염병이 내 백, 아, 이 모든 것들이 오는 게 나오는데 왜 감사한 말일까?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그래서 감사한 말씀이죠. 전염병이 돌고 메뚜기, 이 제가 예전에 어떤 이제 프로를 봤는데 요즘 어 그 막 여러 가지 전염병이 돌고 하던 그런 지금 막 코로나 뭐 이런 팬데믹 시대 속에 어떤 또 아프리카 쪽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 이 기후로 인해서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면 메뚜기 떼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메뚜기 떼가 막 어마어마하게 막 해서 막 쓸어다 이게 막 쓸고 쓸고 하는데, 이게 아프리카를 돌다가 이제 중동으로 넘어간다고 했고, 이게 자칫하면 뭐 인도로 가고 막 이렇게 넘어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막 엄청난 이슈가 한번 됐었던 적이 있는데, 와 보니까 이게 살벌하더라고요. 이 메뚜기 떼가 막 확 쓸어가는데 뭐 그냥 완전히 초토화시키는데, 이게 얼마 어마어마한 건지 모르겠어요. 참 옛날에 제가 생각한 메뚜기 떼 하면 그냥 우리 뭐 그 튀겨 먹었던 그런 <laughs> 어렸을 때 그 잡아서 튀겼던 그런 메뚜기 떼가 아니고 이게 이따만한 손가락만 하는 게 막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지금도 아프리카나 이런 지역에 보면 곡식을 한 번에 싹 먹어버리는 이런 황충떼가 있는데, 이런 메뚜기 떼가 오거나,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현재 힘들게 하는 이 전염병, 앞으로도 계속 바이러스 시대라고 하잖아요. 과거에 있었던 뭐 신, 우리 계속 있었잖아요. 몇 년마다 한 번씩 발생되는 뭐 신종플루, 메르스, 또 그 전에 사스, 이번에 코로나까지 계속되어지는 이런 전염병처럼 이때 얼마나 많은 전염병들이 있었습니까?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임할 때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땅을 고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구해주신다. 이 메뚜기를 몰아내주시고 더 나아가서 이 전염병이 못 오도록 막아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너희들이 처한 땅을 회복시켜 주신다. 그들의 땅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고쳐주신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이 말씀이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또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이 땅 가운데서도 동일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어떤 말씀이냐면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니까 이 다윗을 통해서 왕위가 이어져서 계속 솔로몬 이후에도 왕위가 이어져서 결국에는 영원한 왕권의 나라로 만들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루어졌나요? 안 이루어졌나요? 이루어졌죠. 이 나라가 분명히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집니다. 그렇지만 북이스라엘 멸망하지만 남유다의 왕권은 계속 이어지면서 남유다의 왕권 이후에서도 족보, 우리 뒤에 보면 마태복음 이런 데 보면 족보가 나오잖아요. 이 족보를 통해서 결국 누구로 이어져요? 예수님으로 이어지잖아요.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영원한 통치자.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통치자, 왕이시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이 영원한 왕권이 이어지자는 거예요. 이 모든 약속이 지금 이 솔로몬 때 줬지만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이게 우리에게 주신 약속, 이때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주에 제가 이런 설교를 했었어요. 우리가 이제 송구영신 예배를 정말 잘 준비하자. 감사로, 기도로, 뭐 찬양으로, 예배로 나아가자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제 어떤 약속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붙잡았습니까? 각자 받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만약 혹시나 송구영신 때 못 받으신 성도님이 있다면 어, 교회에 오셔서 아니면 우리 목회자들에게 연락해 주시면 또 김, 로켓 배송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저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잠언서 말씀인 거예요. 저는 이런 말씀 봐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나. 내 계획이 아니라 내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맡기며 나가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우리 성도님도 어떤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이 약속을 오래 붙잡는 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앞에 제가 읽었던 이 어디에요? 십삼 절, 십사 절, 그리고 십팔 절 말씀 앞에 다 단서가 하나씩 있어요. 하나님은요, 그냥 약속의 말, 우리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우리가 항상 볼 때 약속의 말씀만 보잖아요. 근데 그 앞에나 그 뒤에 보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조건의 이야기가 있어요. 조건. 우리가 뭐 하나님의 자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겠다 하시면 항상 앞에 붙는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나를 믿으면, 너희 죄를 회개하고 나 성령으로 거듭나고 나를 믿으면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자녀 되는 특권을 주겠노라. 내가 너에게 다 이루어주겠다. 기도하면, 뭐 이런 말씀이 항상 있어요. 오늘도 이 말씀 앞에 보면 두 가지의 약속의 말씀에 앞에 중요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두 가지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에게도 중요한 약속의 말씀에 우리가 행할 행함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이, 믿음의 생활이 있습니다. 믿음의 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성경에 보면요, 로마서의 말씀이 있고 야고보서의 말씀이 있어요. 이 로마서는 믿음, 이신칭의라는 믿음에 대한 말씀이라면 어디에요? 야고보서는 행함을 통한 믿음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만, 우리가 무조건 믿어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따른 우리의 또 행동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오늘 보니까 십사 절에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그러니까 뭘까요? 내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낮추고 늘 기도하고, 여기서 중요한 게 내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 얼굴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내 얼굴에, 내 생각과 얼굴의 표정의 방향이 누구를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면 이 얼굴을 찾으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늘 기도하고 내, 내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늘 방향을 하나님 앞에 내 이따를 딱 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그 다음에 아까 읽었던 십사 절에 내가 하늘에서 돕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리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에 우리에게 중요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래 내 약속의 말씀 받았으니까 끝! 그리고 일 년 후에 이루어졌나? 하고 이게 딱 쳐다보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계속 붙잡고 누굴 향해야 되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낮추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굴을, 하나님 앞에 얼굴을 우리가 바라본다는 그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분명히 그들의 땅을 고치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이 약속의 말씀, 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을 늘 붙잡고 하나님 앞에 얼굴을 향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땅 가운데 고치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며, 여기도 중요하죠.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며, 그 앞에 다윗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너도 지키면 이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아버지였어요. 이 당시에. 사울을 죽일 수 있었어요. 자기를 추격하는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데 하나님 말씀에 그를 함부로 하지 말라는 기름 부은 자에 대한 말씀을 알고서 어떻게 했어요? 죽이지 않았어요. 그거 얼마나 죽이고 싶겠습니까? 나를 막 죽이려고 하는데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왔는데, 근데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그 말씀 때문에 그를 해치지 않아요. 골리앗 앞에서 겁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믿음의 말씀으로 선포하며 골리앗을 상대합니다. 또 성전을 준비해요. 얼마나 성전을 만들고 싶었겠습니까? 진짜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만들고 싶고 내가 해보고 싶은데 나에게 기회가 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아들의 때에서 그 성전을 만들게 할 것이다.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속으로 저 같으면 속상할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성전 만들어서 딱 보고 싶은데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너 죽어야 그 성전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첩첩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고 어떻게 해요? 준비만 해요. 이게 다윗이죠. 또 밧세바의 아내를, 밧세바를 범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우리아의, 우리아를 막 죽게 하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단을 통해서 나단을 꾸짖고 하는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회개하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이 솔로몬에게 주신 거죠. 너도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십팔 절에 아까 읽었던 십팔 절에 내가 내 나라를 영원히 세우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에게 주신 우리의 약속 붙잡습니다. 내가 그래도 늘 하나님이 그 다윗이 행한 것 같이 우리도 어떻게 보면 믿음의 행동으로 계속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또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가는 그 삶을 우리가 오늘 가운데 매일 가운데 나타난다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까 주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고 인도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약속의 말씀을 그냥 어디에다가 뭐 그냥 아 이제 약속 받았으니까 뭐 이루어졌냐 안 이루어졌냐 해서 나중에 뭐 진짜 뭐 복권을 맞춰보듯이 보는, 그래 에이 뭐 약속 안 이루어졌네 뭐 이런 뭐 뭐예요 복권처럼 보는 것이 아니고 언제 봐야 돼요? 매일 약속의 말씀을 읊조리고 하나님 앞에 늘 느끼면서 늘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고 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늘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루어주시고 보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붙잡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도 붙잡지만 또 내가 오늘 주어진 이 믿음의 행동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도 어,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